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침밥 매일 차려주고 싶다는 예비신부, 그런데 영상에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때 사연이 뭐였냐고 하면, 결혼하면 매일 아침밥을 차려주고 싶다라고 여자친구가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결혼한 이후에 아침밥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 이게 스탄들 거죠, 이것도. 그리고 최근에 여시에서 좀 논란이 된 글이 있나 봅니다. 그런데 그 글 때문에 기사가 8개 정도 실렸어요. 가부장제의 단면, 남편 도시락을 싸는 유튜버 놓고 시끌. 어떤 내용인가 제가 영상을 봤어요. 별 내용 없어요. 그냥 이분은 쇼츠로 올리셨던데 그냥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밥 준비하고 남편의 도시락을 싸는 그런 쇼츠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부끼리 조금 다툼이 있었나 봐요. 결혼한 이후에 처음으로. 그런데 막상 이 유튜버가 말을 좀 심하게 했나 봐요. 그래서 조금 사과하는 의미로 이제 데코레이션을 하트 모양을 만들었나 봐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남편이 점심때 연락이 와가지고 뭐 hi를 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요리도 있고 어떤 사랑스럽게 사는 부부의 모습도 담겨 있는 아름다운 영상이었어요. 그런데 조회수도 장난 아니네. 조회수도 1405만에, 오른쪽 것도 356만에. 아이고, 조회수 잘 나왔네요. 엄청나게 나왔네요. 자, 그런데 이거에 여시가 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해서 이 유튜버 특정을 했어요. 과거 8월 달에 오마이뉴스에서 독자의 기고를 받아가지고 기사가 실린 적이 있습니다. 이 기사랑 이 유튜버랑 엮어가지고 또 최근에 해제가 된 거예요. 12월 달에. 그러면서 또 저격을 하는 거죠. 여시의 반응을 보면, 그저 밥해주는 노예 그 자체. 너 혼자 시종짓하고 살아. 저런 거 알고리즘에 뜨면 다 추천하지 말라고. 알아서 시종짓하고 사세요. 진짜 없어 보여. 나치 체제를 위해 영화를 만들던 감독이랑 뭐가 달라? 가부장 체제 선전에 앞장서네. 무식한 애들은 백날 말해도 모른다. 행복해 보인대. 부럽대. 우액. 시종을 자처함. 이런 식으로 과거의 논란이 재점화가 된 거예요. 그런데 오마이뉴스에서 그때 그 기고한 분의 주장은 뭐냐? 현모양처 참된 아내에 대한 칭찬. 그 영상의 댓글들에 그런 댓글들이 많으니까 이런 칭찬이 불편하시답니다. 그리고 뭐 예랑이 점심, 새벽 6시 도시락 싸는 주부, 이 유튜버 직접 저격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성과 요리, 성역할 가두기를 넘어서 전문성으로 뻗어가길이라는 주장을 합니다. 전문성 있는 여자들 같은 경우야 바쁘니까 이해라도 하는데 냉정하게 대한민국의 전문성을 가진 여자들이 얼마나 됩니까? 별로 없죠.
평범한 여자들마저도 주부 역할을 잘 안 하니까 지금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거를 보면서도 제가 느낀 건 뭐냐? 한발진. 한국 여자가 발작하면 진리다. 실제 영상으로 보면 전혀 문제될 거 없어요. 그냥 평범하고 아내로서 할 도리 충실하게 하고 있는데 발작을 하는 거예요. 왜? 본인들은 이런 거 하기 싫거든. 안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가 왜 싫냐고 하면 남자들이 각성하고 여자들이 각성할까 싶어서 이게 싫은 거죠. 이게 싫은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들고, 블라인드 글 하나 보시죠. 한전 다니시는 분입니다. 아침밥 안 차려주는 전업주부. 아이도 없어요. 아이도 없는데 평일 같은 경우는 그냥 국에 밥 말아 먹는다고 합니다. 뭐 그렇게 챙겨주나 봐요. 그런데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도 알아서 먹으라고 그냥 피곤해서 자야겠대요. 시간이 11시 30분인데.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이제 좀 서운한가 봐요. 평일도 대충 먹는데 그러면 주말이라도 조금 제대로 맛있는 아침 차려주고 싶어야 하는 거 아니냐. 주부면 주말에는. 근데 왜 그러지 않느냐. 다른 사람들은 어떤가 이렇게 의견을 물어보는 건데요. 퐁이죠 뭐. <laughs> 이건 퐁이죠. 여기 세사분도 그냥 퐁 이렇게 올렸고, 그 밑에도 힘내세요. 그리고 또 그 밑에 웹젠도 차려는 줘야지 요런 반응입니다. 근데 여기에 좋아요가 12개, 1개, 2개 이래요. 그러니까 남자를 조금 좀 안타까워하는 여기에 좋아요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데 좋아요 많은 거를 보면 오히려 남자를 타박합니다. 우리은행 주부도 주말은 있어야지. 좋아요 46개. 블라인드는 요초예요. 실제 회원자 수는 남자가 많은데 활동하는 거는 여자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거든요. 여자들이 좋아요 많이 눌렀다고 봐야죠. 그 다음에 공무원은 뭐라고 적었냐고 하면 국이랑 밥이랑 다 해놓은 거 있으면 주말 아침 한 끼 그 정도는 끓여서 꺼내만 먹을 수 있지 않냐. 그리고 그 다음에 NH농협 좋아요 35개입니다. 밥 그냥 스스로 차려 먹으면 되지 않냐? 이런 반응입니다. 주말 아침 한 끼인데 그거 하나 스스로도 못 먹냐? 타박을 주는 거죠. 한전은 제가 볼 때 퐁당한 거예요. 맞벌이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업주부고 아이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업주부가 전업주부의 역할을 안 하니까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글에 지금 좋아요가 월등히 많죠. 월등히. 그러니까 여심만 이런 게 아니라 블라인드면 그래도 그 본인 다니는 회사를 인증하고 여기는 그래도 조금 양질의 일자리 구한 여자들이 많잖아요.
이런 여자들마저도 이렇다니까요. 어? 좋아요 46개, 54개, 35개. 반면 힘내세요는 좋아요 1개. 여자가 밥 차려야지 좋아요 2개. 그러니까 이게 썩은 귤 상자론처럼 지금 대한민국 여자들이 여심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일반적인 평범한 여자들도 이따구로 지금 생각하는 여자들이 많은 거예요. 심각한 거죠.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전업주부인데 아침상을 안 차려? 미친 직무유기다 라고 하셨어요. 우리나라가 실제로 보니까 데이터상으로 보니까 아침을 많이 못 먹는 것 같아요. 한국인의 아침 식사 얼마나 자주 먹을까라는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아태 지역을 조사를 했나 봐요. 2019년도 허벌라이프라는 곳에서 했나 본데 아태 지역 평균은 51%입니다. 주 7일 아침 식사 섭취율이. 근데 한국은 평균이 33%예요. 평균보다 훨씬 낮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는 전업주부의 비율이 높은 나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 식사를 많이 안 해요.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출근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출근 시간이 좀 길어요. 물론 그런 것도 영향은 조금 미쳤을 거라고 보지만 그래도 만약에 뭐 와이프가 뭐 전업주부인 경우 전업주부 비율이 우리가 높으니까 아침밥을 만약에 챙겨준다면 그래도 남자들은 아침밥을 먹고 갈 거예요. 그런데 안 챙겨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33%로 아태 지역 평균에 비해서 매우 낮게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 거죠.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퐁퐁호구들 동정할 필요 없습니다. 한국 여자랑 같이 까야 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조금 불쌍해 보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원망스러워요. 불쌍한 마음 별로 안 들어요. 만약에 퐁퐁남들이 노예의 삶을 살지 않고 저항을 했다면 상황은 지금처럼 안 됐을 거예요. 그런데 퐁퐁남들이 내무부 장관이다, 굴종의 미학이다 그러면서 드립을 쳤죠. 그리고 그래도 나는 결혼했어. 결혼 못한 이들은 패배자야. 그러면서 조롱을 했죠. 그런데 설거지롤이 터진 이후 퐁퐁남들은 설령 결혼했다고 하더라도 그 결혼이 사랑 없는 결혼이었다는 것을 자각한 이후 <laughs> 이제 내무부 장관 드립이 없어져 버렸죠. 저항을 저는 했어야 된다고 봐요. 저항을 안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 퐁퐁남들의 와이프의 동생들이 언니들의 삶을 봤죠. 그 언니들의 삶을 따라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젊은 남자들은 퐁퐁남들이랑 다르게 우리는 그런 삶을 거부한다. 우리는 싫어. 거부하니까 지금 혼인 감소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퐁퐁남 때부터 거부를 했어야 돼요. 거부했으면 우리나라 혼인 감소가 요까지 않았다고 보입니다. 지금보다는 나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이렇게 됨에 있어가지고 극단적인 저출산 원인에 퐁퐁남들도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저는 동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말씀대로 퐁퐁남들도 지금이라도 좀 저항 좀 하세요. 저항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한국 여자랑 같이 까야 된다는 부분에 있어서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지금 남자들이 결혼을 기피하는 거는 이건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지금 우리가 그 의사결정을 할 때 리스크가 있을 거고 보상, 수익률로 감안했을 때 남자는 리스크가 적고 수익률이 높아져야, 보상이 높아져야 결혼이라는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남자로서의 의무 같은 경우는 과거랑 똑같죠? 이거는 동일해요. 그럼 이거는 리스크죠, 리스크. 그런데 혜택, 보상, 수익 이거는 급감해 버렸습니다. 가령 과거와 비교했을 때 아침밥, 과거 세대 아빠들은 아침밥 많이 먹었잖아요. 요즘은 못 먹는 남자가 훨씬 많죠. 그리고 잭스, 과거에는 어떤 비율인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잭스리스 전 세계 1위죠. 그리고 가장의 권위, 과거에는 그래도 좀 있었죠. 권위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순위가 자식, 그 다음에 와이프 본인, 그 다음에 뭐 뽀삐, 그 다음에 최고 꼴찌잖아요. 찬밥 신세. 그리고 과거의 가장들 같은 경우는 퇴근 이후에 만약에 와이프가 전업주부라고 가정했을 때 아무것도 안 했죠. 가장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당연한 거죠. 밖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우리나라가 노동시간이 짧나요? 노동시간도 되게 길어요. 그러니까 퇴근한 이후에 쉬는 거 제가 볼 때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었냐? 집에 오자말자 뭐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 분리수거, 그리고 또 육아 가사노동에 참여해야 되죠. 그러니까 쉬지를 못하는 거죠. 주말에도 잘 못 쉬죠. 대청소라든가 이런 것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과거의 여자는 혼전 순결을 지켰거나 연애 경험이 많이 없는 때가 덜 묻은 20대의 젊은 여자였죠. 근데 지금의 결혼하려고 하는 여자들은 30대예요. 그리고 이미 자유연애를 했다 보니까 과거의 남자 카운팅이 많은 거죠. 당연히 외모로도 30대니까 어쩔 수 없는 노화가 와 있고. 그리고 과거 같은 경우는 이혼이 많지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은 우리나라 이혼이 되게 많아요. 아시아에서 1위입니다. 과거에는 일본이 1등이었대요.
지금 우리가 그걸 돌파를 했고, 그리고 이혼했을 때 재산 분할과 관련되어서, 그리고 양육권과 관련되어서 남자한테 너무나도 불리하죠. 그러니까 이 리스크는 지금 올라가고 돌아오는 혜택, 수익, 보상은 줄어드니까 남자는 결혼을 선택하지 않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 돼버린 거예요. 한국 여자랑 결혼하는 거는. 그래서 지금 국제결혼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이유가, 국제결혼하면 뭐 아침밥도 챙겨 먹을 수 있고, 잭스? 여러분들 국제결혼과 관련된 통계를 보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베트남이라든가 뭐 외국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도망갔다는 사연은 많이 들어봤죠. 근데 뭐 잭스리스 이런 거 사연 들어본 적 있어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실제 통계치로도 보면 부부간의 어떤 성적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답변한 비율은 10% 정도밖에 안 나와요. 우리나라 잭스리스가 지금 40%거든요. 그러면 정말 적은 거예요. 그리고 권위. 국제결혼하면 최소한 동등 내지 그리고 가장으로서의 권위를 지킬 가능성이 높죠. 뭐 나머지 것도 다 비슷하죠. 그러니까 지금 남자들이 한국 여자하고 결혼 안 하든가 국제결혼에 관심이 늘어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한국 여자들 정신 안 차리면요, 대한민국 제가 볼 때 소멸로 갑니다. 소멸로 가. 아무리 세금을 걷어가지고 예산을 뿌린들 남자가 결혼할 만한 메리트가 없으면 결혼 안 해요. 요즘은 능력 되는 남자들, 어느 정도 조건 괜찮은 남자들도 지금 결혼 안 한다는 남자가 급증한 이유가 결혼해도 메리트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는 사실 마지못해 결혼한 사람들도 꽤 많았잖아요. 부모들이 푸시하고 사회적으로도 다 결혼해야 된다, 그런 어떤 암묵적인 어떤 압박이 있었는데 이제는 결혼 안 하더라도 이상하게 안 보잖아요. 옛날에는 이상하게 보는 게 많았잖아요. 남자가 뭐 문제가 있나? <laughs> 어? 뭐 그런 게 분위기가 있었습니다만은 요즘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선택을 하기 쉬워진 거죠. 어느 정도 조건을 갖춘 남자마저도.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여자들의 마인드가 정상화되기 전에는 뭐 이대로 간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